자, 오늘은 제가 오늘 남편 따라서, 저희 남편이 일요일마다 어, 남한산성을 일곱 시에 일어나서 오르는데 저도 힘을 내서 한번 따라 나왔어요. 자,
이쪽이 계단으로 가는 데고 이쪽이 계곡으로 가는 데.
아, 저쪽은 계단이고 이쪽은 계곡으로 가는 길이야? 나는 여기 거여동 오래 살면서도 남편 따라서 지금 오늘이 딱 두 번째, 두 번째 남한산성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계곡에서 애들이랑 가재도 많이 잡았다고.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아, 그치. 이건 뭐 나를 찍는 게 아니라 당신을 찍는 것 같네. 당신 뒷모습. <laughs> 근데 아침 일찍 나오니까 기분은 좋다. 유일하게 내가 한 시간 늦잠 잘 수 있는 시간이 토요일하고 일요일인데, 여기 좀 어느 정도 지금 올라왔는데, 아, 내가 여기 거여동 살면서 남한산성을 지금 딱 두 번째, 두 번째 올라가고 있어. <laughs> 예전에 한번 일곱 시에 따라 나섰다가, 아, 그러니까 딱 미용실 열 시 오픈인데 열 시에 딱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부랴부랴 허겁지겁 이랬던 기억이 나서 다신 따라 나서지 않았는데 오늘은 따라 나서 본 겁니다. 자, 여기, 여기 남한산성 이 나무들이 다 벚꽃이에요. 아직 앙상해요. 이 꽃들이 다 피려면 한 사월 중순? 사월 중순. 어, 그때가 딱 산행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정상까지 힘차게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기가 설명 좀 해봐.
어, 지키지.
응.
이게 이 계곡에서 제일 먼저 피는 꽃인데 이름이 올개불나무라고 불러. 일, 음, 오리, 오리 붙어서 일찍 핀다는 뜻이거든.
올개불? 아,
개불나무 중에 일찍 피는 꽃이라고 그래서 올개불나무. 열매도, 열매도 뭐지? 빨갛게 익는데,
열매가, 여기 열매가 열려?
음.
아.
자.
남편이 가재 한 마리 잡는답니다. 여기에서 가재 잡으면 내가 평생 남편을 안아주고 살 거야. 정말 가재 잡을 수 있을까, 여기서? 어? 여기 가재 정말 잡을 수 있을까요?
아이고, 모르지. 겨울이어가지고.
<laughs> 근데 그 가재 잡으려고 가는 모습도 정말 애기 같다. 뭐 물고기 한 마리도 잡았어?
물고기 아니고 도룡뇽이라니까.
도룡뇽? 도룡뇽 그거 뭐 어떻게 하는데?
이거 일곱 대 사는 뭐예?
아, 일곱 세 사는 도룡뇽이야?
양소리야.
근데 그거 보여주기만 하고 살려줄 거지?
어, 당연히 살려줘야지.
와, 크네.
응.
크네.
이게 귀여워.
이거를 먹는 사람도 있어?
아니, 아, 알을, 알을, 알을 먹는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걸로? 어, 살려주고 오세요. <laughs> 가재 잡았네. 어? 어디? 어디 봐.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 어! 잠깐만.
와가지고 이거 다 뭐야.
가재? 어디 봐. 가재가 어떻게 생겼어? 아, 이렇게 조그만 가재네.
음.
이거 꼭 무슨 저기 뭐, 뭐 같이 생겼다.
랍스터 같이 뭐, 랍스터.
랍스터?
음, 바닷가지.
그래?
이거는 산, 계곡에 사는 우리나라 가재지.
이 바닷가재가 엄청 커져?
이게 안 커져, 이거는.
커지진 않고? <laughs> 드디어 <laughs> 가재 잡았어요. 나 이게 평생 안아줘야 될까봐. 다시 산행길로 올라볼게요.
어, 또 한 마리 있다.
아이, 이제 살려줘. 살려줘.
친구.
두 마리 잡았어? 자, 남한산성의 가족 나들이. 여기는 가벼운 산행이니까 가족 나들이하고 여기 개울가에서 가재도 잡아보고 도룡뇽도 잡아보고 <laughs> 아주 우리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키워서 아이들은 정말 과학은, 과학은 공부를 별로 안 했는데도 잘하는 것 같아. 어, 어렸을 때는 아이들은 밖으로 돌아다녀야지 좋은 것 같아. 자, 이거 뭐죠?
이, 이게 산수유 같은데 생강나무라고 부르지.
자기야? 음. 생강나무?
음, 근데 강원도 사람들 이게 동백나무라고 불러.
음, 이 꽃은 폈네.
김유정 소설에 나오는 그 동백나무가 요 생강나무야.
아,
요거 열매 가지고 기름을 짠데 동백, 동백기름처럼.
아, 이거로?
음.
음, 어디?
여기 가까이 있는 거 찍어, 이거. 이거, 음.
이렇게? 오,
얘는 암수 땅굴이야, 나무가.
음,
이렇게 해야 초점이 맞지.
이렇게? 요러,
응, 응. 초점이 맞잖아.
어, 이렇게. 같은 꽃이라고?
응, 너도 아까 그.
아까 그거랑?
응. 근데 햇살이 있어야 활짝 얼굴을 보여주는데 햇빛이 없으니까.
음, 햇빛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만 피는구나. 돼지 콧구멍. <laughs> 이게 당신만 돼지 콧구멍이라 부르는 거야? 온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는 거야?
모르지. 얘 코에서 꽃, 꽃 필 때도 있어.
아, 여기 코에서?
응.
나무라고?
아까 말했던 기둥나무인데 원래는 여기 이렇게 똑바로, 아니 조금 늘어져서 이쪽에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쪽 물푸레 나무 때문에 한쪽으로 자라다가 이쪽이 무거워지니까 이렇게 꺾어진 거예요.
응, 응, 응.
봐봐.
나무가?
음.
어, 이렇게 꺾어졌구나.
음. 승현이랑 상민이 어렸을 때 이 나무 올라가가지고 어, 놀고 사진 찍은 게 있어.
어. 놀았었어? 야, 나는 그런 것도 모르고.
그 홈페이지에 가서 찾아봐봐. 이 사진 있을 거야. 응.
여기 이 나무에 승현이가 올라왔어. 몇 살 때?
한 다섯 살, 여섯 살?
아, 그때쯤?
음.
그때쯤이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
그래도 잘 살아, 살아내네.
그러니까 애들이 워낙, 걔네들이 워낙 높은 곳에 잘 올라가면서 놀았잖아.
음.
아, 여기 거의 정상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 어젯밤에 눈이 왔었나 봐요.
아까 조금 전까지만 해도 눈이 없었는데 여기가 높은 지역이라 눈이 왔네요, 어젯밤에. <laughs> 여긴 하얘. 여기는 겨울인 것 같아요. 겨울. 아, 이게 산에 오면 이런 즐거움이 있구나. 높은 데 올라오면 뭐가 다른 그런 거? 계절이 다른 거? 어? 근데 여기는 겨울인데, 여기는 겨울인데 여기 꽃도, 여기 꽃은 폈네? 그러니까 아까 그 아래쪽에 있었던 꽃이 여기도 폈어. 생강나무. 자기가 설명해.
그 설명해. 여기
말을 해야지, 말을.
뭘 말을 해.
<laughs> 말을 해야지, 말을.
이거 이제 남한산성 성벽이지. 여기가 이제 암문이라고 부르는데 성 안과 밖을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문이야, 여기가.
응. 그래?
근데 옛날 사람들은 키가 작았나 봐. 이 구멍이 엄청 작아.
어디? 아, 여기?
당시 옛날에 그래.
아, 여기로 통과했어?
음.
옛날 사람들?
아유, 우리도 이쪽으로 지금 가야 돼.
나도 숙여. 아, 나는 된다. 근데 만약에 남자가 키 큰 사람이면 여기 숙이고 다녀야 되겠네?
그래.
당신은?
너도 숙여야지. 다잖아.
아, 안 닿네. <laughs> 그냥 걸어서 가네.
뭐 그래.
그냥 걸어서 가.
숙였거든.
여기.
근데 왜 당신 이렇게 세로로 해서 찍어?
세로로 찍으면 화면이 좁게 나오는데, 근데, 근데 그렇게 찍는 게 손 잡을 때 편하니까.
이게 저기 뭐야, 저 집이 서문이야, 서문.
응.
남한산성에 네 개의 문이 있거든. 동서남북 다 있는데 이건 서쪽에 있는 문이라고 서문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우익문이라고 부르지.
응. 응.
또 다른 이름은 우익문이야.
응. 응. 야, 아까 올라올 때는 막 더워서 막 땀 펄펄 흘렸는데 지금은 좀 추운데?
그럼 당연히 여기 높은 데인데 좋지. 찬바람 불고.
그러니까 이거 온도 조절 잘해야 되겠다. 올라올 때는 옷을 좀 얇게, 얇게 입고 올라오고 내려갈 때는 옷을 좀 두껍게 입어야 되겠는데?
이렇게 또 내려갈 때 나처럼 옷을 입으면 되지.
그러니까 당신이 올라와서 그 반팔 입고 사진 찍어가지고 맨날 그 올라올 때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표정으로 똑같이 찍을까? <laughs> 그래서 맨날 그 저기 저기 똑같은 표정에 똑같은 옷을 입고 찍었을 때,
여기서 셀카 친다고 안 그랬어?
그러니까 나도 나 이거 하나 찍어줘. 나도 일요일마다 나타나는, 아, 좀 멀리서 찍어. 나 꼬라지가 말이 아니니까. <laughs> 아, 나도 왔어요.
아,
남한산성. 오늘이 두 번째. 내 거여동 살면서 오늘이 두 번째 남한산성 왔네.
끝.
긴 한다.
몸 되니까 누워가서 그래.
그치? 길이 질퍽대. 아, 나는 오늘 이 상태로 가서 일을 하면 내 꼴이 그냥 <laughs> 말이 아닌 상태에서 일을 하게 생겼네.
집에 갔다 와.
어?
집에 갔다 오라고.
싫어. 나 오늘은 이대로 그냥 일할래. 별론가?
알았어, 해.
그래?
어, 여기도 있었네, 금바가지 나무가.
어디?
응. 꽃이 춤추는 발레리나 같지 않아?
춤추는 발레리나. 당신은 참 표현도 정말 예쁘게 한다.
이게 치마 입고 이렇게 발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나는 막 꽃에 대한 막 그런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아, 너무 삭막해. <laughs> 내가, 내가, 내가 너무 삭막해진 것 같아. 아, 그게, 그게 지금까지 그 악착같이 그 살아오다 보니까 그렇게 바뀐 것 같아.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돈 보면 눈이 반짝반짝 거리지.
<laughs> 그러니까 왜 돈을 벌어도 쓸 줄을 모르는, 몰라가지고 못 쓰는 사람도 있다 그러잖아.
그래. 근데 당신 안 그러잖아.
나는 돈은 많이 써. 나는 막 그런 것까지 막 그렇게 하면서 살기 힘들어. 내가 그러니까 내가 일을 하는 거고. 내가 집에서 막 천 원, 이천 원 쪼개가면서 살아라 그러면 못 살 것 같아.
저 여기 이게 이게 롯데 빌딩이잖아.
와.
롯데타워잖아.
어.
<clears throat> 저 롯데타워가 높을 것 같아? 여기가 높을 것 같아? <laughs>
그래. 여기가 더 높지 않나?
아니야, 롯데타워.
저희가 더 높아?
어, 옥상에.
아, 이야.
저게 오백이 넘어.
여기서 보니까 다 아파트 천지네, 아파트 천지.
여기 다 이제 위례 신도시 아파트 들어오는 거야.
지금 저기가 저 이편한 세상 저 짓는 그거지?
위례 신도시 모르 이 편한 세상이 어딘데요?
맞나?
우리 우리 집 짓는데 저기 뒤에 터, 저기 뒤쪽에 조그만 터. 여기는 위례 신도시.
여기는 유래신도시. 이야.
저쪽은 하나.
어,
완전 다 아파트 촌이야.
그러네. 여기, 여기는 다 주택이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가 다 거여동 거 주택이지?
마천동이지 거기.
마천동인가, 거기가? 음. 뭐, 일요일마다 나타나는 큰 바위 얼굴?
음.
찍는 거야?
이게
<laughs> 일요일마다 나타나는 저 큰 바위 얼굴? 나도 한번 찍어볼까? 아니, 아니야. 이게, 이거 얼굴 보이면 안 돼. 당시 큰 바위 얼굴. 자, 일요일마다 나타나는 큰 바위 얼굴.
여기서 셀카 친다고 안 그랬어?
그러니까 나도, 나도 이거 하나 찍어줘.
나도 일요일마다 나타나는, 아, 좀 멀리서 찍어. 나 꼬라지가 말이 아니니까. <laughs>
아,
아, 나도 왔어요. 남한산성. 오늘이 두 번째. 내 거여동 살면서 오늘이 두 번째 남한산성 왔네. 아까 올라올 때는 가파른 길, 뭐 초보자한테는 가파른 길이지만 내려갈 때는 아주 편합니다. 내려갈 때는 이렇게 길도 이렇게 다 정리가 되어 있고 아주 편해요. 아, 가뿐한 기분. <laughs> 올라갈 때는 영차 영차 영차였는데 내려갈 때는 그냥 아주 쉽네. 다음에도 또 와볼만 하겠어요?
내려갈 때 더 조심해야 돼.
미끄러질 수 있으니까.
눈 그것도 그렇고 무릎에 더 무리가 많이 가.
아, 내려갈 때? 근데 나는 엄청 편한데? 내 몸이 가벼워서 그런가? <laughs> 내 몸이 가벼워서 그냥 아주 쉬운데?
어렸을 때 가지 잡아보지 않았어?
나는 가재뿐만이 아니라 개구리도 잡아보고 메뚜기도 잡아보고 아주 다 잡아봤어요. 뱀만 못 잡아봤지. <laughs> 내가 뱀은 엄청 무서웠어. 나는 뱀은 뱀, 뱀이 제일 무서워. 당신은 어렸을 때 뭐 잡아먹어봤어? 우리는 참새도, 참새도 잡아먹어봤는데. <laughs> 참새? 우리 어렸을 때 참새, 비둘기, 뭐, 아, 비둘기가 아니고, 비둘기는 아니었다.
꽁.
꽁이었다, 꽁.
제주도 가니까 꽁 많더만.
그래, 꽁. 그 내 남동생이 꽁하고 참새를 얼마나 잘 잡아줬는데. <laughs> 그것도 잡아먹고, 뭐 진짜 어렸을 때는 산에 가면 먹을 게 천지였지.
당신네 동네에 무슨 산이 코딱지만 할 수밖에 없구만.
아니야, 그런 오름에 가면, 제주도 그 오름에 가면 진짜 고사리철에는 고사리가 많고 진짜 많았었던 것 같아. 먹을 게. 뭐 산딸기, 뭐 그리고 그 머루, 뭐 이런 것들 엄청 많았지.
이거 진작에 잘 피면 되게 예쁘겠다.
어디? 아, 아, 지금 이제 피겠네? 어, 다음 주 되면 피겠다. 자기야, 자기는 소원이 뭐야? 소원? 소원.
오늘 뭐 애들 잘 크고,
애들 잘 크고, 그리고,
음, 나 좋아하는 꽃들 많이 보는 거지 뭐.
아, 당신 좋아하는 꽃 많이 보는 거?
응, 애들도 꽃 피고.
나한테 소원 뭐냐고 물어봐봐.
당신 소원이 뭔데?
나? 아, 내 소원은
떼돈 버는 거?
아니, <laughs> 아니, <laughs> 당신이 돈 조금만 벌어다 주는 거야.
어.
당신이 그동안 돈을 많이 벌어다 줘가지고 조금만 벌어오라고. 웃기고 있어? 그거 반대로 생각하면 돼. 알았지? 진달래? 자, 자기가 찍어봐.
자, 연변 약산 진달래가 폈습니다. 여기도 폈고, 여기도 폈고, 가까이서 얼굴도 한번 보고, 저쪽 언덕에도 폈어요.
아, 저쪽에 핀 꽃이 더 이쁘다.
음. 아이고야.
이게 올라갈 때는 진달래 꽃이 없더니 내려갈 때 진달래 꽃이 보이네.
이쪽이 더 따뜻하니까 그러지. 이쪽이 양지니까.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 꽃이 더 예쁘게 폈는데?
음. 김치 해야지, 김치. 김치.
누가 진달래 보고 김치하라고?
어.
<laughs> 진달래 보고 김치하라고 그러는 거야?
예쁘,
나보고 김치하라는 줄 알았네.
예쁘게 웃어. 그렇지. 바람이 흔들거리면서 인사하는 것 같은데.
어, 내려가는 건 아주 편하네, 편해.
편하게.
주머니에 손 넣으면, 저처럼 주머니에 손 넣으면 위험해요. 손은 꺼내야 돼요. 우리 남편이 부부는 산행할 때 부부는 떨어져서 이만큼 떨어져서 가고, 연인은 꼭 손잡고 손잡고 산을 오른답니다. <laughs> 뭐, 그래서, 그래서 나하고 이렇게 자만 떨어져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는 거야? 우리는 부부라서? 어? 올라갈 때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손 한번 안 잡아주고, 어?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니까.
가족끼리는 절대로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에이, 알았어. 뭐, 뭐 안 잡아주면 뭐 내가 잡으면 되지. 뭐가 걱정이야. 거여동 청진동 해장국에서 뼈해장국 맛있겠죠? 저희 오늘 이거 아침밥이에요. 아침밥. 여러분들도 아침밥 맛있게 드시고, 저는 오늘 밥을 먹고 또 오늘도 힘차게 달릴 거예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아침 식사 맛있게 하세요. 꽃 어디 폈어?
야생화거든.
이게 야생화야?
응.
어머, 어머, 이게, 아, 있고, 이거, 이거, 이거.
응.
이게 무슨 꽃이야?
봐봐, 이게. 그럼 이게 뭐지?
어머, 어.
잎이 노루의 귀를 닮았다고 그래서 노루귀라고 불러.
그래? 어떻게 이런, 이런 속에서 이렇게 꽃이 피냐?
음.
뭐 이파리도 없고 그냥 꽃만 피네?
음, 눈 내렸는데 봄꽃들은 다른 나무들이 싹이 나기 전에 꽃이 피어야 되기 때문에
어, 신기하다. 어.
자기야, 자기야, 그러면 잎사귀, 잎사귀, 잎사귀 꽃 피려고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건 뭐야?
그거는 사초고.
아,
여기, 여기 꽃봉오리 있잖아.
아, 그 꽃봉오리?
음. 꽃봉오리.
야, 이건 정말 좀 신기한 꽃이다. 땅에서 그냥 올라와서 바로 꽃이 펴버리네?
꽃봉오리가 털이 뽀송뽀송해서 가지고 고양이 털 만지는 것 같아.